네, 자, 십삼 번 문항 두 실수 a, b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고 어, 요 구간에서는 감소하고, 즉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감소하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는 증가해야 된대요. 그랬을 때 a 플러스 b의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라라고 했네요. 자, 그럼 일단은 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 x equal 마이너스 일이 요렇게 있어요. 근데 뭐라고요? 마이너스 일 왼쪽에서는 감소해야 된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 오른쪽에서는 증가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증가 감소가 나왔다라는 것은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인지 아닌지를 먼저 따지는 게 좋겠죠. 그래야 도함수를 이용할 수 있을 테니까. 자, 근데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어차피 요 함수를 채택하는 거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한 함수죠. 그래서 당연히 증가 감소라는 것은 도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돼요? 이때는 이 구간에 대해서는 도함수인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될 거고, 이 구간에 대해서는 도함수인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요거 등호 들어가는 거 조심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원함수인 에프엑스가 아니라 에프엑스의 도함수로 해석을 하자라는 거죠. x축과의 교점을 통해서. 자, 그래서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를 먼저 구해줄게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되죠. 맞죠? 그 다음에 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 이거 등호 들어가면 안 되죠. 미분 가능한지 아닌지 모르니까. 근데 슬쩍하고 영을 대입해보면 어때요? 얘도 마이너스 b고 얘도 마이너스 b죠. 즉 에프엑스의 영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 모두 같기 때문에 등호를 아무데나 넣어도 상관이 없죠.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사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함수다라는 얘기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음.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그려봐야 될 텐데 x축을 먼저 그릴게요. x축과의 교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래프. 그 다음에 y축도 그려야겠죠. 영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생기는 거니까 y축 x equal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증가해야 된다. 아, 감소해야 된다. 즉 도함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이 그래프 자체가 x축과 아래쪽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가 대충 이런 느낌으로 그려져야 된다. 이렇게 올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보니까 그래프가 최고차항계수가 음수예요. 음수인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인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생겨야 된다라는 거죠. 확실한 거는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된다. 왜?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는 구간에서 증가하는 부분이 생기니까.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겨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만약에 영보다 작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때는 어, 이 꼭지점의 x좌표의 위치도 중요하죠. 음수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니까 왼쪽일 때 오른쪽일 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음수이고 그리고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에 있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겠어요? 이러면 안 되죠. 무조건 아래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려져야겠죠. 자, 근데 문제는 x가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 모두 그려야 된다라는 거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내려오겠죠. 연결돼서. 그래서 탈락인 거예요. 왜요? 마이너스 일 오른쪽에서는 무조건 증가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 말은 이 도함수인 에프프라임 엑스가 x축 위에서만 존재해야 돼요. 근데 아래에서 존재했죠? 탈락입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영보다 작으면 안 된다. 아, 뭐 두 번째도 확인해야죠. 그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오른쪽에 있을 때, 이때는 뭐 이런 느낌으로 그려줘야겠죠. 이렇게. 이것도 탈락이죠. 벌써. 왜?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따라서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만약에 영보다 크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 왼쪽에 있을 때를 보면은 어떻게 그려져요? 뭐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겠죠. 이렇게 왼쪽에 있을 때. 벌써 탈락이죠. 마이너스 일 왼쪽에 올라 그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탈락. 그 다음에 뭐 오른쪽에 있을 때도 이때도 탈락이죠. 당연히 이렇게 있는 거니까 탈락. 그래서 뭐겠어요? 당연히 마이너스 일에서 반드시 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요렇게 올라가면서 이런 느낌으로 그려진다라는 거죠. 그럼 모든 조건 만족시키죠? 요 위에 있는 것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에는 항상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서는 감소할 거고 이 구간에서는 감소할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도 증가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실은 요 모든 부분에서 증가해야 되는 거니까 이 도함수의 그래프가 무조건 x축 위에 쪽에만 존재해야 된다. 뭐 어떻게 생긴지 몰라도 이런 느낌으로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죠. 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요 이차 함수가 이렇게 꺾어져 가지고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됩니까? 이렇게 내려오면 어때요? 안 되죠. 그럼 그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영에서의 함수값이죠. 즉 영에서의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이렇게 영에서 만나는 거는 관-, 괜찮죠. 요거까지는. 이것까지는 우리가 증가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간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의 함수값, 영에서의 함수값인 마이너스 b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안 썼어요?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이 영이 된다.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얘가 영이 돼야 된다. 따라서 b의 값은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얻어낼 수가 있죠. 그리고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걸 알아냈으니까 얘 역시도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따라서 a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게 뭐였어요? a 플러스 b의 최대 최소죠. 그러면 뭐 지금 b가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a만 더하면 되겠네요. 즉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의 최종적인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에 대한 범위 하나를 구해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뭐 안 했어요? 나머지 해줘야겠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나머지 함수의 그래프의 그 생김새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꼭지점의 x좌표가 중요하겠죠. 꼭지점 x좌표 뭐예요? 마이너스 a죠? 요 마이너스 a라는 값이 영보다 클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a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는 것만 가지고는 양수일지 음수일지 확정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오른쪽에 있는 거니까 아, 이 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이런 느낌으로 지나가겠죠. 당연히 그 뭐예요? 그 연속이 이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b에서 영, 마이너스 b도 지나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그래프를 다시 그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그려져야 된다. 여기가 지금 영, 마이너스 b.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있는 함수 역시도 영, 마이너스 b 이 점을 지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꼭지점의 x좌표가 양수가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지나면서 이런 느낌으로 그려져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러면 얘가 반드시 x축보다 위에 있을 거라는 보장이 있어요? 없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서 x축 아래쪽으로 존재할 수도 있죠. 탈락이죠, 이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감소하게 되는 거니까 이러면 안 되겠죠. 뭐 쓰면 돼요? 당연히 판별식을 써야겠죠. 그래서 a가 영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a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왜? 이렇게 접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뭐예요? 증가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마이너스 a가, 즉 꼭지점의 x좌표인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그럼 어떻게 돼야겠어요? 왼쪽에 생긴다라는 거죠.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기겠죠. 근데 당연히 이 점을 지나야 된다라는 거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b에서 그냥 올라가겠죠. 그럼 이런 경우는 무조건 만족시키죠. 아, 이때는 모든 a의 값을 만족시킨다. 만족이다라고 쓸게요. 만족.
이렇게. 왜? 음, 뭐 x축과 만날 수가 없죠. 이러면 그 꼭지점 자체가 왼쪽에 있는 거니까. 즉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b를 지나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 두 조건을 모두 우리가 어, 간추려 봐야겠죠. 자, 그래서 a가 영보다 작을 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판별식 써주시면은 그 짝수 공식 쓸게요. 사분의 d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b가 되겠죠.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b를 마찬가지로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까지 해주시면은 요거 짝수 공식 이용해 주시면 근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수 있죠. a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 뭔 소리인지 알죠? 요거 이 차 부등식이잖아요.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a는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까지 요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a에 대한 범위를 하나를 더 구했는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 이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요 놈과 요 놈의 합집합을 처리를 해주셔야겠죠. 근데 요 값이 이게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예요? 요게 일 점 사죠. 영 점 사 정도 됩니다. 십분의 사니까 오분의 이죠. 음. 어, 얘는요? 얘는 뭐 통분해 주시면은 십분의 오고 십분의 사니까 아, 요 놈이 조금 더 크죠. 그래서 요거를 합쳐주시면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a는 이분의 일이 된다라고 부등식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다, 즉 a가 영보다 클 때는 이때는 모두 만족시키는 거니까 사실 뭐 그냥 a의 범위가 요건 거죠. 음. 그러면 a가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두 쌍의 부등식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건 뭐예요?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요 부등식을 이용해서 그 틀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요거를 일 번, 요거를 이 번 부등식이라고 할게요. 자, 일 번 부등식을 통해서 요거 삼 에이 마이너스 일 만들어 주시면 삼을 먼저 곱할게요. 그러면 삼 에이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 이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을 빼야겠죠. 어, 그래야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지워지고 사가 되겠죠. 요거 일 빼면은 이분의 일로 바뀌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것도 마찬가지로 삼을 곱해주시면 영은 그대로 영일 거고 삼 에이 그리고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일을 빼주시면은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얘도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일 번식과 이, 이 번식의 최종적인 합집합을 처리해 주시면 뭐겠어요? 당연히 얘가 더 크니까. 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루트 이부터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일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놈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 빼기 삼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최대에서 최소를 빼는 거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죠. 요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요거 계산해 주시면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